여러분들도 정말 남들에게 말 못할 고민이나 사연이 있을 때, 너무 답답하고 억울하고 분하고 슬플 때 선수나 아가씨가 있는 호스트바, 가라오케, 점오등에 가서 가장 도도해 보이고 가장 싸가지 없게 생긴 애를 한 명 앉혀요. 안녕하세요, 공달입니다. 오늘은 유흥대나무숲이라는 주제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오늘 이야기를 들어보시면 화류계 일을 한 사람이 왜 눈치 백단이 되고 왜 비오는 날은 혼자 오는 진상 손님이 많다, 이런 이야기가 퍼져 있는지 알게 되실 거예요. 지켜야 될 가정이 있고 오너의 입장에서 사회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답답하고 힘든 일이 있어도 어디 가서 얘기할 곳이 없습니다. 그러다 토킹바라는 곳을 알게 되었고 나에 대해 전혀 알지 못하는 누군가에게 신세한탄을 하고 나니 한결 마음이 가벼워지더라고요. 그 후로 종종 혼자서 토킹바에 갔었고 지금도 외롭고 답답한 기분이 들 땐 혼자 가라오케에 다녀오곤 합니다. 업소 아가씨와 사적인 연락은 일체 주고받지 않고 있어요. 저 같은 사람이 또 있을까요? 네, 많죠. 미리 술 취한 채로 혼자 방문하거나 급하게 술을 마시고 껄레가 되어서 뭔가 본인만이 알고 있는 고민이나 이야기를 계속하는 그런 손님들, 흔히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꾸준한 수요가 있는 그런 유형의 손님이에요. 보통 일반적인 사람들이 볼 때 누군가가 바나 호스트바나 아가씨가 있는 업소에 방문한다고 하면 유사연애의 기분을 느끼기 위해서, 성적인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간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의 생각보다 굉장히 다양한 유형의 손님들이 방문하는 곳이란 말이에요. 제가 일할 때만 하더라도 젊은 사람들의 기운을 느끼기 위해서, 그 에너지를 받기 위해서 아내와 함께 방문했던 60대 할아버지 손님도 있었고요. 정말 언제 쓰러져도 이상할 것 같지 않은 노인 두 분이 오셔서 선수 5명, 아가씨 5명 이렇게 앉혀놓고 즉석에서 환갑잔치를 열었던 손님이라 기억에 남는데, 아무튼 여러분들의 생각보다 굉장히 다양한 분들이 와요. 사연에 주신 분 같은 경우도 그중 한 분인데, 혼자 온 손님이 계속해서 본인이 얘기를 하는 그런 방은 선수나 아가씨 입장에선 호불호가 갈리는 편인데, 어린애들 방을 좋아하고 춤이나 노래를 부르면서 하이텐션으로 일하는 걸 좋아하는 친구들은 저런 방에 들어가면 정말 지루해 죽고요. 술을 좋아하고 조용한 분위기를 좋아하는 친구들에겐 사실 지루함만 참으면 되는 그런 좋은 방이죠. 저도 제가 일할 땐 도대체 왜 이 돈을 주고 굳이 가라오케에 와서 비싼 술을 마시고 처음 보는 사람에게 이 얘기 저 얘기 주절주절 떠들면서 돈 쓰고 집에 갈까 했는데, 제가 그 손님들 나이가 돼보니까 이해할 수 있겠더라고요. 중년이 되면 내 기분이 우울하다고 해서 친구들과 술자리 가지기도 어렵고, 친구들을 본다고 해도 남편의 바람, 아내의 외도, 이런 가정불화, 이런 불편한 이야기를 꺼내기가 어렵잖아요. 지인이 알아봤자 사실 좋을 것도 없는 얘기들이고요. 어찌되었건 내 약점을 오픈하는 게 되니까요. 그래서 그런 말 못할 사연이나 고민을 가진 분들이 그 외로움과 답답함을 이기지 못하고 방문하는 곳이 토킹바나 가라오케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앞으로도 평생을 함께할 내가 사랑하는 배우자나 나랑 수십 년을 함께 해온 친구들에게도 감추고 싶은 약점은 있는 법이고, 그런 사연을 가진 사람들에게 토킹바나 업소는 대나무 숲이 되어주기도 합니다. 특히 비오는 날 그 특유의 우울한 기분, 감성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비오는 날은 유난히 진탕 술을 마시고 혼자서 그러는 손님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은 오셔서 같은 말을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그러죠. 그만큼 응어리가 많다는 거긴 한데, 그래서 선수나 언니들 사이에서 비오는 날은, 아니 비오는 날 혼자 오는 손님은 정상이 아니니까 조심해라, 이런 말이 돌곤 합니다. 여러분들도 정말 남들에게 말 못할 고민이나 사연이 있을 때, 너무 답답하고 억울하고 분하고 슬플 때, 여러분들의 지인 그 누구에게도 말 못할 이야기들이 있을 때, 선수나 아가씨가 있는 호스트바, 가라오케, 점호 등에 가서 가장 도도해 보이고 가장 싸가지 없게 생긴 애를 한 명 앉혀요. 그리고 그날만큼은 술도 마시고 얘기도 많이 해봐요. 옆에 술 따라주는 도도한 친구 있잖아요. 그런 잘생기고 예쁜 친구가 따라주는 술을 편하게 마시면서 차마 내 가족, 내 지인에겐 하지 못했던 이야기, 근데 또 나 혼자 알고 있기엔 정말 속이 터지는 그런 이야기들, 남편 바람난 이야기, 나와 잠자리를 거부하고 매일 풀 메이크업으로 출근하는 아내 이야기, 가족들 모르게 생긴 빚 이야기라든지 뭐 그런 굳이 얘기해봤자 내 얼굴에 먹칠하는 그런 이야기들 있잖아요. 평소에 내 주변 사람들에겐 말할 수 없던 그런 이야기들을 꺼내보세요. 여러분들이 무슨 이야기를 하더라도 여러분들 옆에 있는 사람들은 여러분들을 처음 보고 여러분들의 신상을 모르고 무엇보다 여러분들의 이야기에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옆에 있는 그 선수나 아가씨는 그냥 제스처만 취할 뿐이지 마음속으론 집에 있는 남자친구, 지금 들어온 지 몇 시간 됐을까 하는 생각, 이 손님 돈은 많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 거예요. 간혹 정말 어느 정도 나이대가 있고 공감 능력도 좋아서 처음 보는 사람의 지루한 이야기에도 경청해주는 선수나 아가씨들이 있는데, 내 신상을 모르면서 내 이야기에 호응해주고 경청해주는 사람을 만난다는 건 흔치 않은 일이니까 팁도 좀 주고 좋은 시간 보내고 오시면 될 거예요. 사람이 안 좋은 경험을 했을 때 사람의 마음은 본인도 모르게 어쨌든 괜찮아지기 위해서 계속 노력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괜찮아지고 진정이 돼야 내 할 일을 할 수 있고 내 일상에 지장을 주지 않으니까 괜찮아지려고 노력하고 있는 중인데, 특히 한 잔 두 잔 술을 마시면서 내 마음속에 있는 응어리진 이야기들을 꺼낼 때, 그리고 나의 그런 이야기를 누군가가 들어줄 때 좀 더 빨리 괜찮아지더라고요. 굳이 해결을 제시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하는 이야기를 들어주기만 하더라도 좀 더 빨리 괜찮아지더라고요. 인간은 어쩔 수 없는 사회적 동물인가 봐요. 그럼 오늘은 이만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